오케이, 좋아, 좋아, 좋아. 아, 그럼, 그럼 이쪽으로 내려와요. 물 많이 안 찼죠? 어느 정도만, 어느 정도, 어느 정도만 빼요. 예. 아, 일단, 일단 하나 하고, 하나 하고 또 하고, 하나 하고 또 하고, 그러게요. 어, 일, 예, 일단 내려오세요. 아, 배관을 이렇게 해주고, 이게 트랩 있어. 근데 직원들 식당이기 때문에 트랩을 제거해줬어요. 냄새는 위에서 잡으면 자꾸 되고, 예, 트랩이 있어가지고 일단 여기 샤프트로 한번 때려주고, 저기 또 구멍 한번 내보고, 한번 그렇게 작업을 해볼 거예요. 자, 임팩 줘봐요. 꽉 막혔어, 꽉 막혔어. 음.
그럼 저쪽도 풀어야 되죠. 그, 그거는 이제 버릴 거잖아요.
어, 꽉 막혔어. 버려야죠. 어, 내가, 내가, 내가 정 사장한테, 예? 얘기한 거 있죠.
어디?
어이씨. 자, 자, 정 사장, 이거 엿 싸 먹으세요.
잠깐 있어.
자, 야, 이거 꽉 막혔다, 정 사장.
아, 이거 사진 찍어야겠네. 잠깐 있어.
정, 잠시만, 정 사장. 자, 치세요. 빼주세요. 써, 써, 써. 아우. 자, 받으세요.
네, 자, 나.
놔요? 뭐야. 못 간다 그래.
정사야, 안 간다 그래. 안 간다 그래. 안 간다 그래. 아직 잠깐만요. 누구요? 예, 지금 바빠요. 좀 이따 전화 드릴게요.
위치가 일로 갔다 가요?
예, 이쪽으로, 이쪽으로 갔을 거예요. 피트가 여기 있을 거예요. 와, 골치 아프다. 아, 여기 점검기 있다.
점검 어디?
사다리 한 번만, 사장님.
그래.
사다리 작은 거 하나만 가져올래요? 아. 그 전화를 해줘요. 메인 배관이 막혔네요. 이거 전화를 해줘요. 예?
아, 이거 하는데 간단한 게 아닌데 복잡한데.
배가지가 여기, 아, 배관이 이쪽으로 안 왔는데? 배관이 이쪽으로 안 왔는데? 예?
빨리 말해, 빨리 빨리 내려.
아, 이쪽으로 온 거야. 이쪽으로 왔는가 보네. 아, 저쪽이네. 옆 피트가 저쪽에 있네.
어디 저 공장 쪽으로?
그 옆에 바로. 저 배관인가? 저 배관 하나밖에 없는데? 어. 저쪽, 저쪽으로 왔는데, 피트.
여기 지금 이, 여기는 뭐 하는 데고?
그니까 거기 그리 왔어. 피트가.
여기를 열어봐야 되네.
어.
아, 아저씨, 그 도라이바 있잖아요. 핑크색 도라이바 좀 줘보실래요?
브라인드 뭐라고요?
핑크색 도라이바.
핑크색 도라이바.
앞전 도라이바. 예. 슬러지가 찼어.
걸레하고.
오수!
잠깐만요. 잠깐만요, 보세요.
자, 내려갔는데. 자, 통과됐어.
물 많이 나온대.
그러니까. 이야, 이거 한 번도 제대로 안 했네. 한 번도 제대로 안 했어.
물 엄청나게 나온다.
와.
근데 저기 물 나오는 거 봐도 배관이 지금 정확하게 이렇게 깔끔하게 나오는데.
그러니까 최대한 밀어 넣을 테니까, 더 넣을 테니까, 들어가는 데까지 밀어 넣을 테니까 일단 당겨줘 보세요. 이게 수직간에 내려간 것 같은데? 어? 그렇죠. 자, 더 들어가. 내려갔어? 어. 테이프하고 방수 테이프 주시고요. 해줘봐, 대체. 어우, 이야, 이 씨.
깊은데 여기는.
아유. 자.
여기는 깊다.
<laughs> 그러니까, 그러니까 어쩐다고. 자, 일단은 여기다, 여기 하단 위쪽에다.
아니 아니 넣지마 넣지마. 들기 힘들어.
왜?
들기 힘들어. 나봐 나. 일단 여기 나눠. 좋지.
힘 좋은 게 아니라 기술이야. 힘 좋아서 하는 줄 알아? 기술이야. 기술, 기술. 이렇게. 와.
예?
기술이야, 기술.
아니 이 아저씨는 이런 거만 보면 변태가 왜?
아니, 저거 저 위에 미안한데요, 헤라가 있거든요, 상에. 헤라. 옥상에 헤라 있거든요. 부셔야 돼요. 와, 진짜 이거 이게 하, 끝난 거야, 끝난 거. 우리는 이걸 다 치워야 돼. 아우,
네, 배관이 좀 더 컸습니다.
물 잘 나가지.
네.
씨, 뭐요? 물 틀어놨죠? 물 틀어놨지? 틀어놔, 틀어놔.
예? 아니, 여기 그 위에 트랩하고 내가 할 테니까 그거 할래요? 거기 청소할래요?